우리는 독립운동가를 기릴 때 종종 열사 또는 의사라는 칭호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 두 용어는 단순한 표현의 차이가 아니라 희생의 방식과 의미의 깊이에 따라 나뉘는 중요한 구분입니다. 열사는 조국의 독립이나 정의로운 대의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바친 이들을 뜻합니다. 그들의 죽음은 직접적인 공격보다는 항거나 투쟁 속에서 순국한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유관순 열사는 3.1 운동 이후 옥중에서 고문을 받고 생을 마쳤기에 열사로 불립니다. 반면 의사는 직접적인 행동, 특히 의렬투쟁을 실행한 이들을 지칭합니다. 말하자면 무력을 사용해 독립운동을 실천한 의거의 주체를 뜻하지요. 대표적으로 안중근 의사, 윤봉길 의사, 이봉창 의사처럼 무기를 들고 일제의 주요 인사를 처단했던 인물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 두 칭호 모두 그 삶을 다 바쳐 나라를 지킨 이들을 향한 최고의 존경입니다. 다만 그들의 선택과 방식이 달랐을 뿐 모두 조국을 위한 위대한 이름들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